안녕하십니까. 무명을 밝히는 부처님 말씀 출요경 제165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3애품 가운데 애욕의 덮개로 스스로를 덮고란, 바로 애욕으로 스스로를 얽고 메워서 벗어날 기약이 없다는 것이다. 오히려 마치 타오르는 불을 재로 덮어서 불을 보이지 않게 되었을 때 무지한 사람이 발로 그것을 밟다가 발을 데어서야 비로소 깨닫는 것처럼 애욕에 덮인 것 역시 이와 같느니라 했는데, 이어서 유여 도검 앙향 우목지사 이수파지 즉자 피상이라. 오히려 마치 칼이 높은 것에 걸려 있을 때 눈먼 사람이 손으로 그것을 잡다가 다치는 것과 같느니라. 제중생류 역부여시 이에 결자보 불관선불선법 연시흥 우비곤에 윤전생사 불이오도시고 설할 이에 계자 복야라. 모든 중생류도 역시 그러하나니 애욕의 결박으로 스스로를 덮어서 선법과 불선법을 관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근심하고 슬퍼하며 괴로워하고 번민하나니 생사를 윤회하며 오도를 떠나지 못하나니 그러므로 설하여 이르기를 애욕의 덮개로 스스로를 덮고라라고 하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오요 오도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육도윤회 가운데 수라를 뺀 천상, 인가, 그 다음에 지옥의 축생, 그 오도를 이야기를 하죠. 자자박어 옥자 제유자자 불순정교 위에 박소박이라 불자자자 변이어박이라. 방종하여 감옥에 갇히나니라는 것은 모든 스스로 방자한 사람은 바른 가르침을 따르지 않으므로 애욕의 번뇌에 속박되고 방자하지 않은 사람은 속박을 떠나느니라.
여어 이복자 유여 어렵 짐 남항포어 이임 남항 무유줄기라. 물고기가 그물 속에 드는 것과 같고라는 것은 마치 어부가 그물을 쳐서 물고기를 잡을 때 그물에 든 물고기는 나올 기약이 없는 것과 같느니라 하는 이야기고, 차중생류 역부여시 사어선법 스보예탁 불여지도라. 이 중생들도 역시 그러하여서 선법을 버리고 더럽고 불필요한 도를 익히느니라. 여래설법 시회중생 대중지중 유여어입 어옥구출 무육이라. 여래께서 설법하였나니 이때 모여있는 중생대중 가운데 마치 물고기가 그물 속에 들어가 나오려고 하여도 그 기약이 없는 것과 같나니, 차중생유역부여시 위해결소전 불능득진이원 무위지도 시피렵인 문불설송 각자 경악 여래설법 불이여인 정의 아등이라. 중생들도 역시 그와 같나니 애욕의 결박에 묶이어서 능히 무위열반의 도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그때 저 어부들은 부처님의 게송을 듣고는 각기 모두 놀라면서 부처님의 설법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였어요. 각자 회책 개소 수습 갱불위약 시고설알 유어 입어옥이라. 각자는 스스로 뇌우쳐 꾸짖고는 지금까지의 습관을 버리고 다시는 나쁜 일을 하지 않았나니, 그러므로 설하기를 물고기가 그물 속에 드는 것 같다라고 설하신 것이다 했는데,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출요경 제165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